안녕하세요. 경제자유시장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상호저축은행의 24년 2분기 경영공시가 나와가지고 그거 조금 정리한 거를 좀 보여드리고 정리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들, 그런 것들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축은행의 부동산 PF 부실채권 비율이 굉장히 높다, 이러한 기사가 작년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제 생각에는 거의 정점을 찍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높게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이 기사는 조선비즈의 9월 3일 기사인데 10대 저축은행의 부동산 PF 고정이하 여신 비율 규모가 24년 2분기 말 기준으로 19.76%다, 이러한 기사가 떴어요. 그래서 전분기에 비해서 굉장히 높아졌다, 이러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자님이 정리한 걸 이렇게 보면은 10대 저축은행을 이렇게 선정을 했어요. 아마 자산 규모로 이렇게 선정을 한 것 같은데, SBI는 2분기 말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5.53, OK저축은행은 26.86%, 웰컴저축은행 28%, 애큐온 15.16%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높을수록 지금 돈을 안 갚고 있다는 거니까 이 안 갚는 비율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조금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여기 써 있는 거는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지만 이게 전체 여신에서 고정이하 여신 비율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동산 PF 대출에 관련해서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빌려준 그 돈 대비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얼마냐를 여기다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축은행에서 돈을 빌려줄 때는 프로젝트 파이낸싱으로 빌려줄 수도 있고 부동산업에 빌려줄 수도 있고 개인한테 이렇게 빌려줄 수도 있잖아요. 여러 가지로 이렇게 돈을 빌려주는데 그거를 총 합쳐가지고 고정이하 여신 비율을 이제 한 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부동산 PF만 프로젝트 파이낸싱 고정이하 여신만 이렇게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게 어찌됐건 간에 부동산 PF에 물린 그런 돈들이 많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죠. 여기서 고정이하 여신이 뭔지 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그 여신의 건전성, 그러니까 돈을 빌려준 거에 대한 건전성을 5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여신의 반대는 수신이죠. 돈을 받는 거. 그래서 수신금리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신 건전성의 5가지는 정상, 요주의, 고정, 회수 의문, 추정 손실 요렇게 분류를 합니다. 정상인 거는 돈을 잘 갚고 있는 거, 요주의는 3개월 이하로 이렇게 돈을 연체하고 있는 거, 고정부터는 3개월 이상 그렇게 연체되고 있는 그러한 여신을 의미해요. 그래서 고정, 회수 의문, 추정 손실로 갈수록 이제 이 돈을 받기는 글렀다, 돈을 받기 이제 힘들다. 그래서 손실이 확정된 거, 이게 추정 손실인데, 고정 이하 여신 비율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이 5가지 분류 중에 고정 이하로 여신인 거, 그러니까 고정, 회수 의문, 추정 손실의 금액을 합쳐가지고 총 여신 대비 어느 정도 비율이 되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고정 이하 여신 비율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당연히 빌려준 돈을 잘 받는 게 좋은 거지, 이렇게 막혀 있으면은 그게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이 고정이하 여신 비율은 은행의 이제 건전성을 판단하는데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저축은행 79개사의 2분기 공시가 나왔어요. 경영공시가 나왔는데 이거를 전체를 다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딱 보여주는 그런 사이트에 이제 게시가 되려면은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들어가서 경영공시를 다 까봐야 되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까봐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좀 했습니다. 정리를 좀 했는데 모든 저축은행을 정리하는 건 조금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파킹통장 상품을 보유하고 있는 그러한 저축은행의 경영공시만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 금융감독원에서는 고정이하 여신 비율의 기준을 이렇게 정하고 있거든요. 8% 이상 넘지 마라, 이런 식으로 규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색깔로 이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8% 이상인 거는 진한 분홍색으로 이렇게 표시했고, 경계치라고 해가지고 7%에서 8% 사이인 그러한 고정이하 여신 비율을 갖고 있는 은행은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를 했어요. 보면은 굉장히 충격적이죠. 파킹통장 갖고 있는 이러한 22개의 그러한 저축은행 중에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그나마 정상 범위에 있는 거는 요거 3개밖에 없어요. DB저축은행, SBI, 애큐온 요거 3개밖에 없고, 제가 사용하고 있던 웰컴 디지털 뱅크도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13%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정리하고 나서 웰컴 디지털 뱅크의 잔고를 0원으로 <laughs> 맞췄어요. 다른 데로 이렇게 돈을 옮겼습니다. 예, 돈을 옮겼고, 제가 이거 갖고 있었던 이유는 그 자동이체가 다 걸려 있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좀 저도 귀찮아가지고 그냥 넣어놓고 있었는데, 이 지표를 보고서는 그냥 정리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데로 옮겨서 지금은 저도 파킹 통장으로 요거 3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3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러한 경영공시가 또 절대적인 그러한 지표는 아니에요. 왜냐면은 2011년에 저축은행 사태 있을 때 부산저축은행이 2012년에 파산했죠. 그때 결국에는 분식회계한 거가 이렇게 들통이 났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믿을 수 있는 거는 이 경영공시밖에 없지만 이것도 절대적인 건 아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전분기하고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DB저축은행은 15% 정도 그렇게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늘어났고, SBI하고 애큐온은 그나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약간 줄어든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동치가 마이너스가 나오는 거는 조금 긍정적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얘네들도 이렇게 낮진 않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서 조금 심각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 이유는 상호저축은행의 고정이하 여신 비율을 이제 2001년도부터 이렇게 살펴보면은 요런 식이 됩니다. 이 자료의 출처는 금융감독원인데 2001년부터 2023년까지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은 이 파란 선은 고정이하 여신의 규모예요. 규모고 이 노란 선은 고정이하 여신 비율입니다. 예, 비율인데 이 그래프를 보면은 고정이하 여신이 2011년, 2012년 요때 저축은행 사태가 일어났을 때를 이렇게 보면 굉장히 비율도 높고 고정이하 여신도 굉장히 높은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근데 2023년도 그와 못지않게 굉장히 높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이게 2024년으로 넘어오면은 아마 이렇게 더 높게 올라가겠죠. 근데 뭐 연말에 NPL 채권을 다 정리를 잘 하면은 뭐 그렇게 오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고정이하 여신의 규모라든지 고정이하 여신 비율의 그 크기라든지 지난 10년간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조금 많이 위험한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뭐 예금자 보호가 있으니까 저는 예금자 보호가 작동을 하지 않을 거다라고 믿지는 않거든요. 반드시 작동을 할 거다라고 믿는 주의고, 그래서 크게 걱정은 하지 않지만, 이게 파킹 통장에 돈을 넣어놓는 이유는 내가 단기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넣어놓는 거잖아요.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단기적으로 넣어놓는 거는 유동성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는 건데, 그 유동성이 행여나 막힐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뭐 이러한 얘기를 했다고 해서 지금 고정이하 여신 비율 저축은행 너무 높으니까 당장 돈 다 빼세요 뭐 이러한 의미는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에도 한국투자저축은행에 한 3천만 원 정도 예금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예금의 이율이 6.6%이기 때문에 요거를 포기하기 아까워가지고 그냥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1년 넘게 그렇게 이자를 계속 받고 있어요. 그래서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단기 예금 같은 경우에 매달 이자를 줍니다. 매달 이자를 주기 때문에 3천만 원에 6.6%에서 13만 7천 원 정도를 이렇게 매달 받고 있는데, 이게 지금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나쁘다고 해서 이제 당장을 빼는 거는 저는 이제 좋지 않은 행동이다라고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예금보험공사에서 예금자 보호를 해줄 거고 5천만 원까지는 해줄 건데, 만약 사고가 발생이 되면은 예금보험공사에서 정한 예금금리로 적용을 하거든요. 근데 예금의 이자를 받기 전이면은 그걸로 적용이 돼서 조금 손해를 보겠지만, 그 기간에 손해를 보는 거죠. 예, 손해를 보겠지만 저축은행에 단기 예금을 들어놓은 사람들은 이자를 매달 받는단 말이에요. 이미 받은 거를 이렇게 뱉어내지는 않는단 말이죠. 예, 그래서 뭐 터질려면 터져라, 뭐 3천만 원 정도 묶여도 뭐 크게 그렇게 자산의 문제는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 이러한 자료를 보고서 와, 저축은행 진짜 큰일 났다, 저축은행 사태 일어나는 거 아니야? 당장 다 빼야겠다, 뭐 이러한 분들이 계실까봐 그런 생각을 하기보다는 본인 상황에 맞춰서 잘 판단을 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한국투자저축은행 갖고 있는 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봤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 저축은행 경영공시 2분기 나온 걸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한번 제 생각을 이야기해봤는데, 여기에 나온 숫자들은 다 팩트지만 뭐 거기에 담긴 제 생각들은 다 개인적인 생각들이 이렇게 많이 담겨 있으니까 제가 예상하는 것들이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맹신하지 마시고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만 팩트니까 그 팩트만 가지고서 본인의 이제 자금 운용하는데 그렇게 도움이 되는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얘기하는 거는 그냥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뭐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